제가 집에서 키우고 있는 백합은 당나리라고 불리우고 있는 토종백합, 당나리라는 이름으로 이제 유통되고 있는 백합이 많은데요. 어, 사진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나팔형으로 생겼지만 요 양 끝에 잎이 이렇게 말려 올라가고, 개화를 처음 할 때에는 노란색으로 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하얗게 순백색으로 변하는 그런 백합입니다. 이 옆에 있는 백합은 작년에 수입된 백합을 제가 사서 심은 올해로 이 년차가 된 백합입니다. 제가 품종 이름을 적어 놓지는 않아서 이게 어떤 백합인지는 모르겠어요. 작년에 제가 일곱 가지 정도의 이제 백합을 심었었는데 아마 그 중에 하나일 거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백합은 여름에 보통 꽃이 피는데 구근을 수입하는 분들이 보통 백합을 봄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판매를 시작한 분도 계시고 곧 판매를 하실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품종을 잘 봐서 마음에 드시는 걸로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고, 구입을 한 이후에 어떻게 심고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우선 심는 법을 보면 백합은 넓고 폭이 깊은 이런 화분에다가 심으셔야 돼요. 여기 지름이 삼십 센티미터 되는 그런 화분인데 저는 플라스틱 화분에다가 심었어요. 구근식물은 플라스틱 화분이나 아니면 세라믹 화분이 좋고 토분은 좋지 않아요. 물마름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물주기가 까다롭고, 요 깊은 쪽, 그 요렇게 바닥 쪽에 있는 뿌리일수록 토분은 물 흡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식물이 건강하게 자라기도 어렵고, 그렇게 되다 보면 구근 비대에도 조금 영향이 갈 수 있습니다. 심으실 때는 중요한 게 깊이인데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 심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백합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걸 제가 꺼내 볼 텐데 구근이 있으면 그 구근 밑으로만 보통 이렇게 뿌리가 나잖아요. 근데 이 백합 같은 경우에는 워낙 줄기가 길게 올라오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자빠져서 넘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백합이 스스로 이제 쓰러지지 않으려고 구근 위로도 이렇게, 이렇게 뿌리를 내요. 그래서 그 뿌리로 흙을 이렇게 움켜쥐고 버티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스스로 지탱하는 뿌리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고, 그 뿌리들이 날 수 있는 깊이 정도까지는 흙을 묻어줘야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깊이로 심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실내에서 키우는 경우에는 이렇게 폭이 넓고 긴 이런 화분에다가 백합을 심어야 합니다. 이렇게 심고 나면 물주기가 이제 중요한데, 물은 이제 겉흙이 마르면 그때 주시면 되는데, 이 화분이 보통은 이렇게 있으면 요 위에 있는 부분으로만 물이 증발을 하지만 토분 같은 경우에는 유약을 바르지 않고 구운 것이기 때문에 화분 자체가 물을 쏙 빨아버립니다.
그래서 흙이 여기서만 마르는 게 아니고 여기 화분과 면하고 있는 모든 부분에서 물이 마르고 있어요. 그래서 물마름이 빠르기 때문에 토분에 심으셨으면 물을 좀 더 자주 주시는 게 좋습니다. 관리하실 때 정말 중요한 게 통풍인데요. 이 백합은 실외에서 자라는 식물이에요. 통풍을 잘 해주셔야지 백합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습니다. 백합은 다른 구근들이랑 다르게 우리나라 환경에서도 이 씨앗이 잘 생기는 그런 꽃이에요. 만약에 혹시 씨앗으로 파종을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 하시면 꽃이 피었을 때에도 그냥 놔두시면 되는데, 대신에 이 꽃이 수정이 될 수 있어야 돼요. 수정이 되고 나면 씨방이 부풀어서 거기서 씨앗이 나기도 하니까 꽃이 지고 나서도 씨방이 부풀 때까지는 조금 더 기다려 주시고, 씨방이 부풀지 않으면 그 안에 씨앗이 여물지 않는다는 뜻이니까 그때는 빠르게 씨방을 잘라주시는 게 구근비대에 도움이 됩니다. 백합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나라에도 자생하는 고유종이 굉장히 많은 만큼 우리나라 환경에 잘 적응하는 식물이에요. 휴면기는 날이 추워지는 겨울에 들어가요. 정원 같은 경우에는 보통 날이 추워지는 한 시월 요 줄기나 잎이 시들기 시작하는데, 요 실내 같은 경우에는 따뜻하기 때문에 겨울에도 요 잎이 생생하게 남아서 광합성을 하기도 해요. 그게 이제 백합을 실내에서 키우는 장점 중에 하나인데요. 물론 백합도 저온 처리를 해야 다음에 꽃이 피기는 하지만 겨울철에 저온 처리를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저온 처리가 되기 때문에 가을까지는 베란다를 밤에는 창문을 닫아서 너무 춥지 않게 관리를 하시면 이 백합이 오래도록 살아있으면서 광합성을 해서 구근비대를 할 수 있습니다. 백합은 보통 해를 좋아하는 곳에서 이제 잘 핀다고 하지만 반그늘에서도 굉장히 잘 자라요. 해가 잘 드는 자리에서 키웠을 때에는 요 줄기가 짧게 짧게 단단하게 올라오고 또 꽃 색깔도 굉장히 색이 짙은 데에 반해서 실내에서 키우게 되면 줄기의 마디가 길고 꽃 색깔은 사진보다는 훨씬 더 옅게 나와요. 꽃 색깔이 조금 더 짙었으면 좋겠으면 해를 많이 쏘여 주시고요. 옅어도 상관없다 하시면 반그늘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실내 재배 시의 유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요 백합 같은 경우에는 향이 굉장히 짙은 식물이에요. 그래서 여름철에 생각을 해보시면 대부분의 가정이 에어컨을 트느라고 창문을 닫아 놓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 밀폐된 공간에서 백합의 향이 굉장히 진하게 납니다. 근데 한 개만 키워도 거기에서 다섯, 여섯 개의 꽃이 피어서 그 향기가 강한데, 만약에 여러 개를 구매하셔서 키우게 되면 그 향기가 굉장히 강해서 베란다에 도저히 못 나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실내 가드닝에서 백합을 많이 키우는 것은 추천을 하지 않고요.
만약 여러 개를 키우고 싶으시다면 한 품종으로 여러 개를 사는 것보다는 다양한 품종으로 한두 개씩 조금씩 사서 키우는 것을 추천합니다. 품종이 다르면 개화 시기도 다르기 때문에 릴레이로 꽃이 피어서 그나마 백합향이 한꺼번에 확 독하게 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요. 물론 품종이 달라도 개화 시기가 같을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 리스크는 있으니까 그거를 충분히 계산을 하셔서 백합을 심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백합이 어떤 식으로 번식이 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화분을 한번 털어볼게요. 과감히 흙을 제거를 해볼게요. 자, 지금 이제 백합의 기간을 보면 작년에 나와 있는 뿌리도 있지만 올해 새로 나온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백합을 이해하는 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해체를 해보았는데요. 보통 구근들은 요렇게 구근 밑에서만 이렇게 뿌리가 나는데 백합은 워낙 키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이게 뿌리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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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요. 한 요 정도 정도? 이 정도 나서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계속 뿌리가 나서 흙을 움켜쥐고 이 백합이 이렇게 흔들려도 쓰러지지 않게 지탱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백합은 깊게 심어주시는 게 좋고요. 이 백합이 지금 우리 집에 온 지 일 년이 넘었는데 보니까 위로 싹이 이렇게 두 개 정도 났기 때문에 두 개만 자구가 생긴 줄 알았는데 막상 열어보니까 지금 자구가 되게 많아요. 보면 지금 여기도 아직 싹이 올라오지 못한 것이 하나 있었고, 그리고 여기도 한 개 또 있고, 여기 옆에 이것도 자구 이제 싹이 올라가고 있고, 이쪽에도 보고 이쪽에도 보면 어, 얘가 이미 올라왔던 거, 얘가 올라오려고 했던 거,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에도 지금 자구가 많이 있어요. 음, 지금 이거는 이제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번 살짝 떼볼 텐데, 백합이 다른 추식구근과 차이점이 있다면 튤립 같은 거 심어보거나 아니면 히아신스 심어보면 자구가 모구에 붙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밑에 바닥에 있는 성장판을 공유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떼어내면 안 좋아요. 자구가 자칫 제대로 크지도 못하고 죽을 수도 있는데 요 백합 같은 경우에는 보면 어, 모구에 찰싹 붙어서 번식하는 걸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보통 다 이런 식으로 물리적으로 모구랑 분리된 상태에서 자구가 성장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자구 같은 거 보면 다른 추식구근은 자구를 모구에서 안 떼는 게 좋은데 요 백합 같은 경우에는 떼나 안 떼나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이미 분리되어 있어요. 완전히 성장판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떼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얘는 어떤 식으로 지금 번식이 됐냐면 요게 여기 붙어있는 이게 엄마 모구에 있던 비늘 인편이에요. 그 한 조각에서 그 영양분을 먹고 이렇게 지금 새로운 자구가 생겨났네요. 이렇게. 이거는 이제 독립된 개체로 어디 다른 데다가 심어도 상관없고요. 여기에 놔둬도 상관은 없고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되는데 대신에 이제 백합 구근 번식을 좀 빠른 시일 내에 잘하고 싶다고 매년 이렇게 백합을 흙에서 꺼내서 분리를 해가지고 이 자구 다 추려내서 따로 심고 이렇게 하면 백합한테 좀 안 좋을 수 있어요. 스트레스 받을 수 있어요. 얘가 번식을 하고 있더라도 한 몇 년은 좀 냅뒀다가 이제 이런 자구가 거의 이런 모구처럼 완전 통통해져서 이제 꽃이 필 것 같다, 개화구가 될 것 같다 그러면 그때쯤에 이제 분리를 해주는 것을 저는 추천을 합니다. 보통 그 사이클이 사 년 정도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봐서 얘가 올해는 꽃이 필 것 같다, 아닌 것 같다를 잘 생각을 해서 이 구근 나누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정원에다가 백합을 심었을 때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 집 정원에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토종 백합이 심어져 있는데 제가 그거를 삼, 사 년에 한 번씩은 이렇게 포기 나누기를 해줘요. 그래서 그때마다 이렇게 땅을 캐보면 요 모구가 제가 심었던 깊이보다 더 깊게 들어가져 있더라고요. 이게 해가 지날수록 요 뿌리로 흙을 파고 들어가면서 땅속으로 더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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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나 봐요. 그래서 제가 정원을 파보면 항상 가장 깊은 곳에 요 모구가 있고 그 위에 이렇게 자구들이 있는 경우가 허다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원래 요 자구가 생겼을 시점에는 그 높이의 모구가 있었을 텐데 어, 제가 거의 이십 년 넘게 계속 정원을 파보고 있는데 팔 때마다 제가 심었던 깊이보다 훨씬 더 깊게 모구가 있어요. 그래서 백합은 심어놓고 오래되면 점점 점점 땅속으로 들어간다라고 혼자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만약에 심어놓고 오래된 백합을 캘 때 여러분들이 심었던 깊이보다 더 깊이 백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호미질 하실 때에는 인편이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하시길 바라고요. 만약에 혹시 인편이 다치면 버리지 마시고 그대로 두시면 이렇게 자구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인편 역시 깊은 곳에다가 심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심으면 끝! 여러분들도 이렇게 심으시면 됩니다.